두 줄로 서면 안 되나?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스테이션. 안녕하세요, SF9입니다.
두 줄로 서시면 안 돼요?
아, 예.
네.
두 줄로 앞에.
졸업자 앞에 오시고.
너네 뒤에서 나머지 형들이 내려와서.
자, 저쪽 왼쪽부터. 예.
시선 맞춰서.
왜 오른쪽. 예. 아우, 기침다. 아.
가운데요.
다 나온다. 방법이 없어.
자, 몸을 좀 풀어주세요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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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인터뷰 좀 할게요. 졸업한 학생들.
엄청 많네.
네, 졸업하신 소감 말씀해 주시고요. 졸업하고서 가장 하고 싶은 것도 하나 말씀해 주세요. 마이크 좀 가까이 대주시고요.
일단은 이렇게 학교 졸업하게 돼서 좀 느낌이 다르고요. 내일부터 안 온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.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는 뭔가 이제 끝이 아니라 또 시작이 됐으니까 더 열심히 앞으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삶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졸업 후 하고 싶은 거 하나 뽑아주세요.
졸업하고 나서 하고 싶은 거요?
성인 됐으니까.
졸업여행 한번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예.
그리고 옆에 찬희 씨도 어제 안 했으니까 졸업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SF9 찬희입니다. 어제 인사를 못 드려서 정말 죄송드리고, 그리고 또 졸업을 휘영이랑 같이 해서 정말 행복하고, 휘영이랑 같이 진짜 졸업여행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어디로 갈까요, 우리?
아무데나 일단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갈게요.
저요. 다 들어와야 돼요.